오늘 한국사 수업은 우리 교과서 98쪽 개화정책의 추진과 반발 부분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 보면 제일 위에 나와 있는 사진과 글입니다. 여러분이 이 사진과 글을 보면 이쪽에 유길준 같은 경우는 개화파라는 걸 사진을 통해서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부국강병을 이룰 것인지 아니면 타국의 모욕을 받을 것인지 상업의 발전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상업의 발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최익현은 대표적인 위정척사파 유생인데요. 최익현은 백성의 목숨이 달려있는 물건을 저들의 사치하고 기이한 물건과 교역을 하면 몇 년 지나지 않아 나라가 망할 거다라고 하면서 교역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길준과 최익현이 개화파와 위정척사파로 대립하는 모습을 우리가 이 사진을 통해 알 수가 있겠죠. 자, 우리 먼저 청나라와 일본의 근대화 추진 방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보다 먼저 개항을 했던 청나라는 양무운동을 전개합니다. 자, 여기서 양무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청나라의 근대화 운동인데요. 여기 한자가 써져 있어요. 중체서용이라고 써져 있죠. 중체, 중국의 몸입니다. 몸은 그대로 중국인데요. 서용, 서양의 이로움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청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의 전통을 유지하면서 과학기술만 수용하다 보니까 이제 제대로 된 개화를 이루기가 어려웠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반면에 일본의 메이지 유신, 우리 지난 시간에도 메이지 유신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메이지는 일본의 왕 이름이죠. 메이지 왕을 중심으로 해서 유신, 새롭게 한다, 개혁을 추진하게 됩니다. 일본의 메이지 유신의 기본 방향은 문명 개화론이라고 하는데요. 이 메이지 유신 같은 경우는 서양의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사상과 제도까지 수용을 하면서 일본이 근대 국민국가로 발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청나라와 일본의 근대화 추진 방향이 다르다는 거죠. 청은 몸은 그대로 있으면서 새로운 문물만 받아들이다 보니까 제대로 된 근대화를 이루지 못한 반면에 일본은 메이지 유신에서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안에 있는 사상과 제도 이런 안까지 다 바꾸고 제도까지 수용을 하면서 근대 국민국가로 발전하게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나라의 개화파가 형성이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통상개화론을 주장했던 대표적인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이렇게 세 명의 통상개화론자들을 이야기했었는데요. 이 세 명의 지도 아래 개화파가 형성됩니다. 대표적으로 김옥균, 박영효, 김홍집, 김윤식 이런 사람들이 개화파를 형성하게 되죠. 그러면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극복하고 근대 국민국가 수립을 추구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98쪽의 내용인데요. 여러분이 이제 이러한 우리나라에서 개화 정책이 추진되게 되는 배경, 그러한 배경을 한번 살펴봤고요. 본격적으로 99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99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강화도 조약 이후에 1880년대에 강화도 조약으로 개항을 했으니까요. 이제 개화 정책을 추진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나라의 개화 정책의 내용을 살펴볼 거예요. 그러면 개화 정책을 추진하고자 하면 우리가 보고 배워와야 하잖아요. 그래서 일본의 수신사를 파견합니다. 수신사를 보내서요, 일본의 변화된 모습과 국제 정세를 파악하려고 했고요. 자, 이 개화 정책 추진에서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될 기구가 바로 통리기무아문이라고 하는 기구예요. 자, 이 통리기무아문은 개화 정책을 총괄하는 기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되는데요. 통리기무아문은 그 아래에 12사를 두어서 실무를 담당했고요. 개화파를 등용했다고 합니다. 개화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했다라는 거 표시해 놓을게요. 중요하게 알아둬야 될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신식 군대를 만들게 돼요. 바로 별기군이라고 하죠. 별기군이라고 하는 신식 군대인데요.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신식 소총으로 무장한 별기군입니다. 신식 군대를 양성하면서 일본인 교관 호리모토를 초빙해서요. 이렇게 교육을 시켰다고 합니다. 훈련을 시켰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별기군에게, 신식 군대인 별기군에 다 투자를 하면서 국가 재정이 부족하니까 구식군인, 예전에 있었던 5군영을 2군영으로 줄이거든요. 2영으로 줄이는데 구식군인에 대한 차별 대우를 했다는 게 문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청나라에는 영선사를 파견합니다. 영선사를 파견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이제 배우러 가는 거예요. 근대 무기 제조 기술과 군사훈련법을 습득하기 위해서 유학을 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81년에 보냈는데요. 82년이 되면 임오군란이 일어나면서 이제 좀 지원이 끊기게 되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여기에 갔던 사람들이 다 돌아와서 뭘 만들게 되느냐, 바로 기기창을 설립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대적 무기공장인 기기창을 설립하게 된다고 하는 내용을 여러분이 살펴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조사시찰단을 파견하는데요. 일본에 파견합니다. 조사시찰단을 일본에 파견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조사시찰단을 일본에 보내서 개화 정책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고요. 그리고 갔다 와서는 보고서인 문견사건이라는 것을 작성해서 이제 고종에게 보고를 하게 되는데, 사실 조사시찰단은 암행어사로 가게 된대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우리 교과서 99쪽 아래에 역사 속 이야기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조사시찰단은 왜 암행어사가 되었을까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암행어사의 뜻은요. 암, 어두울 암자입니다. 행, 갈 행자죠. 어둡게 가서 어사, 관리의 비리를 감찰하는 일인데요. 몰래 가서 이러한 일들을 업무를 수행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동래부 암행어사 이연영은 여기서 보면은 가가지고요. 일본 사람들 한번 염탐해 보는 것이 좋겠다. 몰래 가서 갔다 와서는 조용히 보고하라 라고 했어요. 왜 이렇게 암행어사로 보내게 됐냐면요. 이 당시에 우리가 개화정책을 추진하지만 사실 고종은 20대 초반의 젊은 왕이라서 개화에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고종 밑에 있는 수많은 대신들 있죠. 10명 중에 8, 9명은요. 개화에 반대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개화정책을 추진하는 것에 반대하다 보니까 몰래 조사시찰단을 보내게 된 거죠. 자, 조사시찰단은 부산에서요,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가서 일본을 6개월 정도 돌아보고 돌아와서요, 돌아와서 조사시찰단 보고서의 문견 사건을 고종에게 보고합니다. 자, 여기 제가 줄 쳐놨는데요. 왜 암행어사로 가게 되느냐? 유생들이 반대하는 어려움 속에서도 조사시찰단을 파견한 것은 당시 정부의 개혁의지가 반영된 결과였다. 많은 유생들이 반대하다 보니까 암행어사로 조사시찰단을 일본에 파견해서 일본의 상황을 보고 오게 한 거죠. 자, 이제 우리 교과서 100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까지 봤던 건 정부 차원에서 1880년대에 개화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을 살펴봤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대다수의 양반 유생들은요, 이러한 개화정책에 반대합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위정척사파라고 얘기를 하죠. 또 이 사람들이 전개하는 운동을 위정척사운동이라고 합니다. 보수적인 유생층들이 주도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위정이라고 했습니다. 위자가 지킬 위자예요. 자, 지킬 위자에 바를 정자죠. 말하자면 위정의 뜻은 바른 것은 지키고 라는 뜻입니다. 바른 것. 여기서 말하는 바른 것, 위정은요, 성리학이에요. 그 유교 문화에 기반한다라고 했는데 조선의 전통 질서가 바른 거죠. 이건 지키지만 척사, 배척할 척자죠. 사악할 사자입니다. 그래서 사악한 것은 배척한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사악한 것은 천주교 서양 문화를 말합니다. 서양 문화. 그래서 이러한 서양 문화를 배척한, 사악한 것으로 배척하게 되는 거죠. 자, 위정척사운동의 전개의 모습을 살펴보면요. 연대마다 조금 모양이 다른데요. 그때 있었던 일에 다 뭐라고 있냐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 자, 반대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1860년대는요. 흥선대원군이 집권했을 때예요. 흥선대원군이 집권했을 때. 자, 여러분 기억나죠? 흥선대원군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통상에 반대하는 운동을 이 위정척사파들이 하는데요.
흥선대원군의 그러한 정책과 잘 맞죠. 그래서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했었고요. 1970년대가 되면 우리나라가 강화도 조약을 맺어서 개항을 하게 됩니다. 개항을 하니까 개항에 뭐했죠? 반대하는 운동을 전개하죠. 외양일체론이라는 건 외놈이나 양놈이나 같다는 겁니다. 일본 사람이나 서양 사람이나 같으니까 강화도 조약으로 개항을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반대하는 거죠. 자, 1880년대에 가게 되면 개화 정책에 반대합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통리기무아문 설치, 별기군을 두고 그 다음에 수신사를 파견하고 조사시찰단 몰래 보냈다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개화에 반대하고 있고요. 특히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조선 책략이라는 책이 유포가 되는데요. 그것의 영향으로 미국과 수교를 하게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면서 영남 만인소 운동이 전개됩니다. 영남 만인소라는 건 영남 지역의 10,000명의 사람들이 상소를 올린 겁니다. 그래서 영남 지역의 10,000여 명의 유생들이 상소를 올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러한 운동을 전개했었죠. 자, 1890년대 이후로 가게 되면요. 이제 90년대 이후에는 항일 의병 운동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항일 의병 운동으로 전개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항일 운동으로 전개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교과서 100쪽 아래에 있는 위정척사운동의 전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세 개의 사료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시험 볼 때는 이렇게 사료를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자료 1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1이요. 바로 1860년대 이항로라는 사람이 통상에 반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읽어보면 오늘날 서양의 오랑캐가 오랑캐의 화가 홍수나 맹수의 해로움보다 더 심합니다. 전하께서는, 자, 줄쳐볼게요. 안으로 관리들로 하여금 사학의 무리를 잡아베게 하시고 밖으로 장병들로 하여금 바다를 건너오는 적을 정벌하게 하소서라고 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사학의 무리는 바로 천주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안으로는 천주교 무리를 제거하고 밖으로는 장병들로 하여금 바다 건너오는 적, 바로 프랑스가 쳐들어왔던 병인양요라든가 미군이 쳐들어왔던 신미양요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적을 정벌하게 하소서라고 하면서 통상수교 반대 운동을 전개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자료 2로 가면 최익현인데요. 최익현은 1870년대 이제 개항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일본과 강화도 조약을 맺어서 개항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개항을 할 때, 자, 줄쳐볼게요. 저들이 비록 외인이라고 하나 실은 양적입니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말은 쟤들은 일본 놈이지만 실은 서양 오랑캐입니다. 이게 바로 외양일체론이죠.
외놈이나 양놈이나 똑같으니 우리가 문을 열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개항 반대 운동을 대표하는 사료예요. 자, 세 번째 영남만인소는 1880년대 이제 개화 정책에 반대를 하는데요. 1880년대에 개화 정책에 반대해서 여기 보면 수신사 김홍집이 가져와서 유포한 황준헌의 사사로운 책자를 보노라면, 자, 여기서 말하는 황준헌의 사사로운 책자가 바로 조선책략이 되겠죠. 조선책략이라는 책일 거고요. 자, 이 책을 보면 러시아는 본래 우리와 혐의가 없는 나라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선이 해야 될 일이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친중, 결일, 연미라고 했잖아요. 중국과 친하고 일본과 맺어지고 미국과 연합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조미수호 통상조약의 체결을 주장했던 내용이 있었잖아요. 근데 러시아는 본래 혐의가 없고 사실 미국이나 일본도 같은 오랑캐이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이 얘네들한테 똑같이 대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영남 만인소는 바로 그 조선 책략에 반발해서 이러한 내용을 사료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사료를 보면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우리 교과서 이제 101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1쪽으로 가면요. 바로 임오군란이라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임오군란은 1882년이 임오년이에요. 그래서 임오년에 군대에서 난이 일어났다라는 건데, 여러분이 여기서 군대라고 하면 뭐라고 해석을 하면 좋겠냐면 구식군인이라고 생각합시다. 구식군인들이 난을 일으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자, 일본 이제 배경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일본이 굉장히 우리나라에 많은 쌀을 유출해 갑니다. 유출해 가면서 쌀값이 폭등하니까요. 하층민들이 살기가 어렵죠. 그래서 반일 감정이 고조됐고요. 자, 여기 구식군인에 대한 차별 대우가 있습니다. 바로 구식군인과 반대되는 말은 신식군대죠. 신식군대 뭐죠? 별기군을 얘기하는 거죠. 예, 이러한 별기군에 대한 차별 대우 때문에 임오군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시험에 임오군란이 나오면요, 무조건 제시되는 단어가 구식군인이에요. 예, 구식군인이라는 단어가 보이면 임오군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구식군인들이 봉기를 했어요. 왜 봉기를 하냐면요. 신식군대인 별기군한테 대우를 잘해주다 보니까 구식군인들한테 13개월 동안 월급을 안 준 건, 월급을 지급하지 않은 거예요. 자, 월급을 안 주니까 굉장히 분노했겠죠. 그래서 막 요구하니까 월급을 준다고 모이라고 했어요. 모이라고 해가지고 한 달치를 주는데요. 거기에 쌀의 절반이 겨나 모래인 거죠. 그래서 격분한 구식 군인들이 봉기를 하게 됐고요. 여기에 도시 하층민들이 가세하게 됩니다. 특히나 정부 고관, 민씨들이 많아요. 민씨들. 이때 우리 명성황후 민씨의 일가 친척들이 높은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부 고관 민씨들에 대한 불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 쌀을 많이 갖고 가서 살기가 어려우니까 일본에 대한 불만이 있습니다. 일본에 대한 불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명성황후 민씨를 잡으러 어디로 가느냐? 이 사람들이 궁궐로 갑니다. 그래서 명성황후는요, 호위무사의 등에 업혀서 충청도까지 도망을 가요. 도망가서 2달 동안 죽은 듯이 숨어 있죠. 그 사이에 누가 집권을 하게 되냐면 흥선대원군이 집권을 하게 됩니다. 흥선대원군이 집권을 하게 되는데요. 흥선대원군이 집권하게 되는 이유는 구식 군인들은요, 옛날에 흥선대원군이 있을 때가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집권하면서 우리가 아까 배웠던 개화 정책으로 추진됐던 개화 정책을 관장하는 기구 통리기무아문과 그다음 신식군대인 별기군을 폐지하는 거죠. 그런데 그 사이에 민씨 세력이요, 누구를 불렀냐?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청나라 군대를 부른 겁니다. 청나라 군대. 우리나라는 무슨 일만 있으면 외세에 의존하는 안 좋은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나라 군대가 오게 되고요. 청나라 군대가 와서 이 모든 난의 책임을 이걸 주도한 사람이 흥선대원군이다라고 해서 흥선대원군을 청으로 납치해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충청도에 숨어있던 명성황후가 다시 청군의 호위를 받으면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자, 임오군란을 계기로 해서 우리나라는 청과 일본의 영향력 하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 일본은요, 무슨 건수만 있으면 조약을 맺어서 우리나라로부터 배상금을 뜯어갑니다. 그래서 제물포 조약을 체결하는데요. 제물포는 옛날에 인천이에요. 인천 지역을 제물포라고 했는데요. 제물포 조약에서요, 자, 자기 나라 사람이 죽었어요. 호리모토를 별기군의 교관이었던 호리모토를 죽였고요. 그 다음에 공사관을 습격했잖아요. 그래서 배상금을 지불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공사관의 경비병 주둔을 허용해 줄 것을 약속한 제물포 조약을 맺게 됩니다. 자, 문제는 이거예요. 요게 이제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내용입니다. 임오군란의 결과. 청의 내정 간섭이 심화됐다, 강화됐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임오군란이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뭐가 보인다고요? 뭐를 제시해 줄 거라고요? 임오군란이 시험에 나오면 구식군인을 제시해 줄 겁니다. 구식군인. 자, 구식군인이 제시가 되면 임오군란이죠. 그래서 이러한 임오군란의 결과 청의 내정 간섭이 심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자, 청나라 군대가 주둔을 하면서 우리나라는요, 조청상민 수륙무역 장정이라고 하는 조약을 맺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조청상민 수륙무역 장정이 나와 있는데요. 이 수륙무역 장정은 무역에 관한 협정의 형식을 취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조선이 청의 속방임을 강조하고요.
청의 치외법권을 인정했습니다. 거기다가 청나라 상인들이 서울에서 상점을 개설하고 내륙에서도 활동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어서요. 청나라에게 굉장히 유리하고 우리가 청나라의 속방인 것을, 속국인 것을 규정한 그러한 조약이죠. 조약이라고 하지 않고 장정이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예요. 자, 그래서 청나라 사람인 마건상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내정에 간섭하고요. 또 청나라에서 추천을 해서 멜렌도르프라고 하는 독일 사람입니다. 독일 사람인데 우리나라의 외교 고문으로 오게 돼요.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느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 이러한 멜렌도르프가 고문으로 파견돼서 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를 하나 풀어보고 마칠게요. 우리 임오군란과 관련된 작년에 나왔던 모의고사 문제인데요. 제가 여기 모둠활동지를 보면 구식군인이라는 말이 보입니다. 구식군인, 구식군인이라는 말이 보이는데 분노한 구식군인들이 봉기를 했다. 구식군인이란 말이 보이죠? 자, 이렇게 구식군인이 보이면 어떤 사건이라고요? 바로 임오군란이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오늘 수업은요, 우리 교과서 98쪽부터 101쪽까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이 눈여겨서 봐둬야 될 건 99쪽의 개화 정책을 추진하는 내용입니다. 통리기무아문, 별기군, 그 다음에 수신사, 영선사, 조사 시찰단과 같은 개화정책 추진 과정에서 이루어졌던 정책들 살펴보고요. 100쪽으로 가게 되면 위정 척사 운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위정 척사 운동이 탐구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1860년대에 통상수교를 반대했고요. 1870년대에 개항에 반대했고요. 1880년대에 개화정책에 반대했던 내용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1쪽에서는 임오군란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임오군란은 구식군인들이 주도를 했고요. 결과적으로 청의 내정 간섭이 이루어졌다라는 거 살펴봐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102쪽 갑신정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